가자.
내가 내가 춘천 맥그리거거든. 간다잉.
그라운드의 페레이라야. 습박장인.
뭐하냐 니네? 오시고 오시고 <laughs> 간 졸라 보네.
어?
뭐하냐 니네?
<laughs>
뭐하냐? <laughs> 야, 박격포!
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박격포! 야! <laughs>
이 새끼들이
와, 저 내가 봤을 때 저 새끼도 관음하고 있었다.
이 새끼들이
아, 저 개웃기네.
어.
옥타곤을 무대로 안 만드네 이 새끼들이.
아, 경찰서 쳐다본다. 내 이 개놈 새끼야.
오케이. 고맙다 무승부다.
<laughs> 아,
경찰서에서,
오야.
와, 와, 나, 나 죽을 뻔했어.
경찰서에서 관음하고 있네, 이 새끼. 경찰서 데려왔다.
와.
야, 경찰서가 <laughs> 봐주고 있어, 이 새끼. 개웃기네. 뭐하는 애들?
어딨어? 얘네?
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 번?
이 번이랑 경찰서. 경찰서 옥상에도 있어?
개새끼.
경찰서 옥상도 있다.
니네도 한 방 맞아라.
<laughs> 새끼. 오이, 에이알 쏘는데, 오이.
뭐야?
오이. 뭐하냐, 니네? <laughs> 야, 이 새끼들아. 야, 파초 찾아!
야, 야, 야.
파초 찾아, 이 새끼. <laughs>
<laughs> 존나. 아, 나 낭만인데.
아, 개웃기네.
아, 근데 서커 바뀌어지긴.